요즘에 BMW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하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많이 나오죠. 그리고 zf 8단 미션을 많이 바꾸죠. BMW 유명한 변속기 zf 8단 하이브리드 모델은 오일을 교체가 필요한가? 보시면 과거에 zf 8단입니다. 차 그림만 있죠. 플러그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1이 있고요. 하이브리드 2가 있습니다. 2020년식 G30 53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충전기 포트 위치가 저희 표시가 되어 있고 88,000km에서 나온 오일입니다. 오일 pan 상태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이렇게 ZF에서 신품 오일 pan과 전용 오일이 나와요. 가끔 zf 8단 애프터 오일로 이제 사용을 하잖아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에 zf 8단 일반 사양의 오일을 사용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었어요. 변속기가 사양이 바뀜으로써 zf 8단 기존의 오일을 사용했을 때 변속기에 또 고장을 유발할 수 있다 보니까 주의하자라는 내용으로 영상 남겨봅니다.